네, 오늘로 수능 시험일까지 꼭 100일 남았습니다. 하지만 수도권에선 고3을 제외한 모든 학교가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는 등 교육 현장은 여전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럼에도 고3 수험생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걱정보다는 응원과 격려일 텐데요. 앞으로 남은 100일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김계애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코로나19로 개학이 늦어진 탓에 여름방학은 겨우 일주일. 2학기를 맞은 고3 학생들이 마스크를 쓴 채 무더위와 싸우며 수업에 여념이 없습니다. 수능이 꼭 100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공부 걱정에 코로나19 걱정까지 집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사회적인 상황 때문에 저희도 학업에만 매진할 수가 없는 상황이 자꾸 되다 보니까 이게 심적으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런 상황이 자꾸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능을 100일 앞둔 고3 교실에는 시험이 다가오는 긴장감과 수능이 또 연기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평정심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코로나19 관련 뉴스는 멀리하고 재수생이 유리할 것이라든지 수능이 쉬워질 것이란 예단도 금물입니다.
격가지를 많이 확산하기보다는 기본 EBS 연계 교재와 그리고 수능 기출 활용해서 기본에 충실한 공부를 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부산에서도 부산기계공고 등 학교에서 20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한 상황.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도 예상되는 만큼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경우에도 상황이 더 악화되면 3단계로 가서 모든 수업을 원격으로 할 준비를 지금부터 착실히 하라고 지시를 했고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한 차례 연기돼 치러지는 올해 수능. 100일을 앞두고 수험생의 혼란은 쉽사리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계애입니다.